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의 스팅어 차량인데요. 해당 차량 2017년식으로 약 57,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양호한 차량인데요. 하부 점검에 앞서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겠습니다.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성능 기록부 확인하고 오셨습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의 컨디션 좋은 차량입니다. 이제 하부로 내려가서 직접 눈으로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저는 차량 뒤편에 서 있습니다. 하부 점검 보겠습니다. 해당 차량 듀얼 머플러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네, 거의 변색도 없을 정도로 깔끔한 양호한 컨디션 보이고 있습니다. 현가장치 같은 경우도 약간의 먼지만 타 있을 뿐 깔끔한 상태이고요. 안쪽에 코일 스프링과 댐퍼도 탄탄하게 제 자리에 잘 체결되어 있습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깊이 게이지를 통해서 타이어 tread 측정해드리고 있는데요. 신품 8mm 기준 했을 때 해당 차량은 5.19, 약 60% 이상의 tread 남아있고요. 정면 보시면 편마모는 양호합니다. 반대쪽 타이어도 편마모 양호한 것으로 확인드렸습니다. 네, 안쪽으로 쭉 따라 들어가 보실 텐데요. 바디 프레임도 양호한 상태 보이고 있고요. 네, 이제 엔진 오일팬과 미션 오일팬 부분 보시면 네, 성능 기록부에서 확인되셨듯이 누유 없이 깔끔한 상태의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 확인되고 있고요. 조수석 부분 보겠습니다. 네, 안쪽에 등속 조인트 훼손 없이 잘 체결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나머지 볼 조인트 부분들도 제 자리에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운전석 부분도 보실 텐데요. 등속 조인트 마찬가지로 훼손 없고요. 방향성을 좌우하는 tie rod end bushing이나 lower arm 볼 조인트 그 이외의 부분들도 잘 체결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앞 타이어 tread 측정해 보겠습니다. 네, 신품 8mm 기준 했을 때 거의 비슷하네요. 5.44, 60% 이상의 tread 나와 있고요. 정면 보시면 편마모는 네, 양호합니다. 반대쪽도 보시면 편마모 양호한 것으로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타이어 alignment 상태도 아주 양호한 컨디션 가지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네, 해당 차량 엔진룸 컨디션 한번 보겠습니다. 눈으로 보기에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되어진 차량으로 확인되고 있고요. 엔진오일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오일 같은 경우는 100% 수치에 가까울수록 신품에 해당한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해당 차량은 엔진오일이 교체가 된 상태입니다. 약 5,000km 정도 주행하시다가 엔진오일 다시 한번 교체하시면 되겠고요. 브레이크 오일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적정량 잘 들어가 있는 것 눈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해당 차량 인수하신다라면 당장에는 소모품 비용 없이 바로 안전주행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차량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 컨디션과 옵션 부분 보실 텐데요. 먼저 계기판 보시면 주행거리 약 57,000km 다시 한번 안내드리겠고요. 그 이후에는 어떠한 경고등도 점등되어 있지 않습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서 해당 차량의 엔진과 미션 상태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에 고장 코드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네, 고장 코드 없음으로 확인되었고요. 이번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의 idling 상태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그래프 아주 일정하게 이어지는 모습 확인되고 있는데요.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범위 50 이내로 양호한 상태 확인드립니다. 네, 이번에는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고장 코드 없음으로 해당 차량 정상 차량으로 확인드렸고요. 이제 내부 옵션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와 함께 잘 작동되고 있는 모습 확인 드립니다. 그리고 오토 에어컨 옵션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전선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그리고 핸들 열선, 그리고 앞열 같은 경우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옵션되어 있습니다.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stop and go도 옵션 되어 있고요. 네, 해당 차량은 뒷좌석까지 열선이 있는 전 좌석 열선 시트 옵션 되어 있습니다. 네, 핸들 쪽 보면 버튼 시동이고요. paddle shift 옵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도 옵션 되어 있고요. 핸들 반대쪽으로 보시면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경보도 옵션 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거의 풀옵션 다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확인되고 있는데요. 네, 조수석 같은 경우는 walk-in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해당 차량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까지 옵션 정말 빵빵하게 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좌석 컨디션도 한번 보여드리면 레드 컬러가 굉장히 매력적인 차량인데요. 어떠한 오염이나 해짐 없는 깔끔한 양호한 상태에 보이고 있습니다. 전 이제 차량에서 내려서 전 좌석 컨디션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네, 해당 차량 마지막으로 외관 점검 보겠습니다. 정면에서 보여주는 본네트 부분 라인이 굉장히 고급스러운데요. 어떠한 데미지 없이 깔끔한 상태에 보이고 있습니다. 헤드라이트도 백화현상이나 깨짐 없는 양호한 컨디션 확인되고요. 타이어 휠 상태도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정도일까요? 네, 그 정도 마모로만 보여집니다. 도어 쪽도 보시면 문콕이나 눈에 보여진 스크래치 없습니다. 양호한 컨디션 보이고 있고요. 휠 굉장히 그릴 멋스러운 그릴이네요. 네, 차량 뒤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네, 트렁크 부분이나 범퍼 부분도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네, 반대쪽도 타이어 한번 보여드리고 운전석 도어 쪽 보시면 뭐 문콕이나 미세한 스크래치 없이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컬러와 매치되게 아주 양호한 외부 컨디션 가지고 있는 차량 확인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기아의 스팅어 차량 소개해드렸습니다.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양호했고요. 미쉐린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촬영하러 스튜디오에 들어올 때부터도 굉장히 멋스러운 디자인 때문에 눈을 사로잡는 차량이었는데요. 해당 차량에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아래쪽 보여진 실차주 번호로 전화하셔서 편안한 상담, 좋은 구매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